요한복음 460절 말씀입니다. 유대인 중 많은 군중은, 많은 군중. 그러니까 이제, 많다는 그걸 우리가 신기할 수 없는데, 보통 이 군중이라는 얘기는 보통, 수백 명 단위라면, 군중 단위라, 군중이라면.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만 해도 벌써, 70명, 500명 사람 따라다녔는데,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몇백 명 정도 이상입니다. 이것은요. 군중은 그분이 거기 있는 것을 알고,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이 지금 알고 왔는데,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 이름이 이제는 3년 사이에 가셔가지고 이제 많이 이제 몰려가지고 이제 유명해지게 왔는데, 예수님 때문만은 아니고, 다만 그분이 죽은 자들에서 일으키신, 우리가 이제 성경 많잖아요. 죽은 자 가운데 일어나신 예수님도 있고요. 죽은 자에서 일어나신. 그래서 이걸 얘기할 때, 야, 그러면 이제 나사로가 죽은 자들, 그러니까 이제 지옥에 있는, 지옥이 죽음이에요. 죽음. 그러니까 이제 죽음. 또 뭡니까? 어떻습니까? 이것도 실제로 이런 육신의 죽음, 죽은 자들, 지옥의 죽은 자들, 또 이제 육신적인 죽은 자들에서부터 그런 걸까요? 맞아요. 하지만은 성경에서는요, 이 죽음이라는 개념이 그러니까 분리를 말한다고 할 수 있죠. 분리. 야, 너 손이 먹으면 죽어 했죠? 근데 안 죽었잖아요. 그래서 어릴 때 고민이 있었죠. 하나님이 거짓말하셨을까? 왜 안 죽는데 죽었다 할까? 먹으면 딱 똑같이 죽어야 되는데 안 죽어. 아담하고 하와가. <laughs> 어릴 때 죽는다는데 안 죽어. 어? 하나님 거짓말하셨네? 아니, 하나님이 우리 속일 수 있을까? 죽는다 그랬는데 하와가 먹고 안 죽었거든요. 그러니까 하와가 여보 안 죽었어라 하고 먹었다는 사실이에요. 왜? 그냥 하나님의 말을 모르기 때문에. 하면 언어 몰라, 언어 몰라, 언어를 몰라. 하나님의 언어를. 그 죽는 뭐예요? 죽는 뭐예요? 하나님과 끊어짐이에요. 끊어짐, 그게 죽음이에요. 이 나무가 가지마에 잘리면요. 잘리면 여기 숨어 있어가 살아있어요. 사는 거 그게요? 죽은 거예요. 근데 티는 안 나요. 왜? 잘라도 그 안에 수분이 다 있기 때문에 나중에 시간 지나면 이제 말라버리죠. 자, 잘린 거 컷오프예요. 잘린 거 산거 죽은 거예요.
죽은 거예요. 왜 죽은 거냐? 그것이 시간 지나면 드디어 말라가지고 다 뭐요? 나중에 다 붙어버려, 썩어버려요. 붙어있는 거는요. 붙어있는 거는 물기 없어도 이게 안 썩어. 붙어있으면. 왜 썩냐? 나무라는 생명이 를 갖고 있기 때문이에요. 마찬가지예요. 아담 하와가 죽은 거예요. 분리돼가지고 결국은 죽은 것이라는 증거로서 에덴에서 추방되고 나중에 지옥 가는 거죠. 죽음, 하나님과 분리. 하나님 계신 세계에 뭐 있어요. 그러므로 이 죽음이라는 단어는요, 제가 깜짝 놀란 거예요. 그게요. 그 옛날에 성경 보면서, 와, 이 성경이 이게 어렵구나. 성경이 무지하게 성경이라는 게. 너무 쇼킹한 게 그거였어요. 처음에 성경 볼 때. 아, 죽는다는데 안 죽었으니 이게 뭐야 했는데 알고 보니까 죽음이라는 게 물론 알게 됐고요. 성경이 이렇게 어려운 거였어요. 그게요. 성경이라는 게 마찬가지예요. 여기 죽은 자들에서 이렇게 무슨 주사놨어. 그건 되긴 돼요. 하지만 뭐예요? 우리가 구원이에요. 구원. 구원. 구원이요. 일어나다예요. 일어나다. 죽은 건 누워있는 거예요. 누워있는 거. 근데 누워있는데 생명은 있어. 그게 거듭남이에요. 누워있는데 저것도 없어. 그건 구신자고요. 이 한 명의 구원이 얼마나 위대하냐? 그것은 많은 주변 사람에게 영향을 줍니다. 구원은요, 많은 거듭남을 만들어내요. 거듭남을. 이 한 명 구원받으면요, 그 구원 때문에 주변에 거듭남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므로 거듭남은요, 구원의 파생물이에요. 그럼 구원은 없어요. 구원은 영생의 파생물이에요. 영생의 파생물. 한 명 영생으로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요, 많은 구원이 일어나요. 구원이. 숫자가 12명이에요. 기본적으로. 한 명이 영생으로 가면요, 12명이 이게 구원받아요. 요즘 어떻습니까? 또한 몇십 명, 몇백 명이 또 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영생은 생명 중에 제일 센 생명이죠. 그죠? 제일 센 생명은요, 그 다음 제일 덜한 생명인 구원을 만들어낸 거예요.
구원하세요. 아주 진짜 좀 덜한 생명 건너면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생명 강도가 가장 센 생명인 영생, 중간 단계인 구원이라는 생명. 이게 지금 뭐예요? 이제 와가지고 그러니까 믿는 돼 있죠? 이제 건너지는 거예요, 이제. 건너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날도 마찬가지로 이 죽음이라는 것은요, 교회 안 되는 게 아니에요. 죽음은요, 하나 끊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어떤 내용이냐는 거예요, 내용들이. 이 세운 자를 우습게 보는 거예요. 그게 죽는 이유가. 인간은 죄로 죽어요. 간음으로 죽고, 미로 죽고, 죽는데 그 죽음의 이유들이 뭐예요? 그게 저거 계명. 계명은요, 죽는 이유들이에요. 너 이거 하면 죽어. 그래서 구약성경에 이러면 죽는다고 나오잖아. 이러면 죽는다고 나오잖아. 그게 뭐예요? 그게 끊어지는 내용들이에요. 사망에 이르는 죄, 죽는 죄들. 또 안 죽는 죄가 있어요. 이게 죄가요. 안 죽는 죄가 있어요. 그래서 죽는 죄, 안 죽는 죄가 구별되는 거예요. 죽는 죄. 그 죽는 죄를 지면요, 끊어지는데, 그러면 이게 큰 죄일까요? 세운 자를 우습게 보는 게, 하나님은요, 일반 목사를 우습게 보면 그거는 뭐라 안 그러죠. 그렇잖아요. 하나님께서 내가 숨어 기도하는데 무슨 하나님께서 그를 버릴까요? 그를 안 버려요. 하나님이 세운 자를 다른 거예요. 이게. 세운 자. 세운 자를 웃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그게 큰 죄, 큰 죄, 대죄예요. 노아 자식들이 세 명 있는데 함이 웃었죠. 아버지 그 추태 때문에. 그게 이 노아가 일반이면은 큰 대죄가 아니에요. 그게요. 아유, 우리 아버지. 문제 안 돼요. 근데 노아는 하나님이 세운 자예요. 인류 가운데 유일한 사람이에요. 대죄가 되는 거예요. 세상에서도 대통령 앞에서는 가만히 있잖아요. 대통령한테 껌 씹으면 잡아가, 정교 잡아가, 정교. 근데 수위 앞에서 껌 씹으면 안 잡아가요, 아무도. 하나님이 세운 사람을, 이것은 큰 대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끊어버리는 거예요. 버려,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참교회가 그렇죠. 참교회가. 일반 교회는 문제 안 돼요. 참교회에서는 그 큰 죄가 돼요. 일반 교회 욕하면 하나님께서 그냥 뭐 안 하는데 참교회는 그냥 그걸 버려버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게 계신데 하나님께서 열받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워요. 과거에 저희 다닐 때 교회가 어려웠어요. 왜냐면 왜 어려운 이유가 딴 게 아니라 하나님 무서워서.
하나님 왜 무서웠느냐? 우리가 목사님이 하나님처럼 느껴졌고 이 교회를 한자 여기기 때문에 무서웠던 거예요. 교회가. 그래서 교회에서는 함부로 못했어요. 하나님 앞에 뭐죠? 하나님 앞에 이제 벌 받는다래요. 벌 받는다. 교회 벌 받아. 그게 틀린 말 그 말이에요? 맞는 말이에요. 하나님 세운 교회보다는 벌 받는 거예요. 자손까지도 계속 지옥 가. 아니, 버려버리는 거예요. 죽음이요, 죽음이요? 죽음은요, 하나님과에서 끊어진 게 죽음이에요. 끊어진 거. 그러므로 우리가 죽지 않기 위해서 뭡니까? 그래서 이제 내가 행위할 게 있어요. 그게 의예요. 죽으면 안 돼. 그래서 의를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뜻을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뜻을. 죽을까봐. 사람은요, 꽂으면 사람은 아프다래요. 죽으면 감각이 없어요. 감각이 없어요. 세상 나가서 죽어도 뭐랄까 했어요. 사람들이 <laughs> 이러죠. 왜? 죽었기 때문에. 죽은 사람들은요, 감각이 없기 때문에 무슨 말해도 그게 와닿질 않아요. 와닿아도 그게 감동을 안 일으켜요. 감정을. 우리가요, 내가 이제 그 친구들이 싸울 때 우리 아버지 누가 욕을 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아, 그래 우리 나쁜 놈이야. 그런 거 있어요? 그런 사람? 있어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이 새끼가 내가 나한테 우리 하고 뭐요? 싸웁니다. 왜? 반응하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 반응이 있어요. 산 사람은. 없으면 죽은 거예요. 죽으면 반응이 없어요. 그래서 설교에 반응 없다. 죽은 거예요. 반응이 있다. 산 거예요. 설교에 반응이 없어. 상대로잖아. 설교 은혜 받다. 그건 의미 없어. 그건 세속이에요. 은혜 무슨 은혜가 설교에 은혜 받는 게 중요해. 은혜 받는 게. 그거 알아서 뭐 하려고. 도덕 시간에 도덕 서도 많은데 그거 알아서 배우고 여기서 이걸 왜 배워? 이것을. 그래서 하나님 배우자. 하나님 배우는데. 하나님 배울 때 하나님께서 하실 때 그렇게 안 가르쳐요. 우리의 죄를 지켜요. 하나님 말씀은. 뭐든지. 세상과 달랐어요. 세상은요. 그때 반응해요. 뒤집어져요. 애통합니다. 회개합니다. 돌아섭니다. 그리고 다시는 안 합니다. 끊어버립니다. 이게 살았다는 증거예요. 그리고 살았다는 건요, 행동의 변화죠. 행동의 변화를 줘요. 그리고 많이 변화를 줘요. 죽은 사람 안 변해요. 죽은 사람은. 키가 안 자라요. 절대 안 변해요. 자라도 다 또 거꾸로 키가 또 줄어. 안 자라. 안 변합니다. 왜요? 죽었기 때문이에요. 인간이 왜 안 변할까요? 죽었기 때문에.
인간이요, 우리가 반하면 잘할 수밖에 없죠. 살아있으면. 죽으면요, 안 변해요. 그냥 그날이 그날이에요. 그리고 그냥 자기가 원하는 것밖에 안 들어오지 하나님 뜻은 기억도 안 나요. 자기 원하는 것만 관심이 있어요. 내가 왜 어려울까? 내가 왜 힘들까? 나는 왜 안 될까? 나 이럴까? 나 죽었어. 죽은 거. 산 사람은요, 그렇게 안 해요. 하나님 앞에 부끄럽고 죄스럽고 하나님 앞에 너무나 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송구스러운 마음. 이게 산 거예요. 나사로의 나사로. 지금 내가 나사로 얘기 나사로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마음, 송구스러운 마음, 그 마음을 가진 게 산 거예요. 그래서 이 죽은 사람은요, 기복주의가 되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나 이렇게 항상 안 될까? 어려울까? 나 이렇게 맨날 이렇게 하고요. 자기 스스로 들어가요. 죽었기 때문이에요. 진짜 오빠, 진짜 오빠. 그렇게 들어갈 바에야 하나님 앞에 얼마 시선을 갖고 나가야 되는데 우리는 못 나가요. 그래서 기복주의는요, 이 땅에 영광을 구합니다. 남들이 인정받으면 크게 기뻐하고. 그래서 인정받기 위해서 말을 하다 합니다. 잘 되려고. 인정받는 거예요, 이 땅에서. 왜? 알거든요. 말 한마디로 저는 알기 때문에 잘 말하는 거예요. 위선을 하면서 위선합니다. 왜? 하나님 안 보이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인정받아요. 왜? 말 잘하니까. 근데 심판날 누가 이기겠습니까? 심판을. 나사로가 살아났다? 딴 거 아니에요. 그가 구원받았는데 변화된 거예요. 새로워진 거예요. 구원이라는 것은 그냥 단순한 어떤 인이 아니에요. 변화, 변화. 구원의 변화. 드디어 이제 살아있어요. 물론 또 죽을 수 있어요. 하지만 살아있어요. 이것 때문에 뭡니까? 죽은 사람 드디어 죽은 사람들이 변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세상 변화시키는 것은요, 말로 되는 게 아니에요. 변화는요, 내가 변하면 남이 변화되는 거예요. 우리 싸울 때 욕을 하죠. 하지만 반대로 내가 정말로 선하다면 그 사람이 그랬을까 생각하면요, 항상 우리는 말을 못하는 거예요. 우리는 주변 사람을 욕을 하죠. 가까운 사람을. 네가 잘하면 그 사람 안 그래. 내가 선하면 그 사람 못해. 그래서 항상 저한테 사람들이 저를 많이 받으러 왔어요. 옛날부터요. 먼저 상담받으러 많이 왔어요. 옛날부터. 다 기겁해요, 저한테. 저는 한 번도 상담할 때 그 사람의 상대방을 그냥 한 번도 없어요. 전 전부 다 사람들 내가 욕을 바가지로 합니다. 그러면 자기가 몰라준다고 실망이 돌아갑니다. 그렇지 않아요. 원리가 알기 때문이에요.
네가 정말 옳다면 그 배우자가, 네가 정말 옳다면 그 친구가 옳다면 그렇게 못한다는 얘기겠네요. 네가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요, 구원받으면요, 다른 죽은 영혼들이 뭐요? 변화된대요. 그러므로 다른 변화 안 되는 것은 나 때문인 것을 알아야 돼요. 내가 안 될 수 있는 안 되지 하고 그 때문에 아파하는 거예요. 아, 내가 얼마나 못났으면 그 변화가 안 될까? 내가 비치면 어둠이 바뀔 텐데 그 아픔이 있는 거예요. 나사로 변화돼가지고 주변이 다 몰려왔는데 그렇잖아요. 이게 뭔가라는 게 있는 거예요. 오늘날 왜 세상이 어두울까요? 왜 안 될까요? 내가 변화가 안 되기 때문에. 구원은 변화예요, 변화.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받는 변화예요. 그 변화가 안 되기 때문에 안 변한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세상을 탓할 수 없는 거예요. 왜? 그 세상, 그 사람을 인도 못한 게 내가 죄지. 그 어둠이 죄가 아니죠. 내가 문제죠. 그래서 그 때문에 또 애통하고 회개하는 거예요. 긍휼을 원하고. 구원은요, 놀라운 사건입니다. 구원은요, 가만히 있는 그냥 자기 고백이라, 구원이라는 게 그냥 자기 그냥 고백이 아니에요. 자기 신념이 아니, 구원이 아니에요. 그건 변화가 되는데 다른 에게 영향을 주는 변화이기 때문에 성경에서도 너희 등잔대를 산 위에 두지 않겠느냐. 누가 그 등잔을 뭐 말 아래 강 아래를 감추자고 누가 있겠어? 구원이죠. 너 구원 안에 있어? 남들이 빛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겠느냐? 라고 뭐요? 그걸 설명해 주신 거예요. 구원은 등잔대요. 기본적으로 남에게 선행을 주시는데 의를 비추요. 의를 비추기 때문에 남들이 의를 보고 기뻐하는 거예요. 그게 구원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빛을 보고 오는 거예요. 구원은 단순한 자기 의지가 아니래도요. 변화인데 빛을 못 비춰. 불이 꺼져 붙는데 등잔을 갈아치우죠. 7개 등잔인데 갈아치워요. 딴 거 가져옵니다. 예, 빛을 내는 거 가져오는 거예요. 빛을 내는 거예요. 선한 행동을 나타나는 사람. 변화죠. 변화 안 되는 사람, 교회에서 장로 목사면 그게 뭐예요? 죽은 교회예요. 죽은 교회. 변화가 돼야 됩니다. 날마다 새로워져야 되는 거예요. 모든 쇄신, 모든 변화 나타나야 되는데 똑같아. 연전하고 똑같아. 그 죽은 거예요. 새로워져야죠. 새로워져야 되는 거예요.
죽었다 일어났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무슨 중에 그 중에 지적가지고 중에 영이 일어나가지고 구원하기 중요한 것이 이제 예수님 때문에 온 게 아닌지는요. 나사로를 보는 거야. 나사로래요. 이제 우리가 나사로처럼 뭐예요? 내 변화가 나타나져야 보여야 됩니다. 그래서 이 다른 거듭나지 못한 사람들에게 빛을 비칠 때 그들이 거듭남으로 오게 되면서 과거에 거듭남 맞죠. 과거 옛날에는요. 지금 거듭남이 없어요, 지금은요. 왜일까요? 모두 악하기 때문에. 이런 것이 공부로 되는 게 아니에요. 입에 되는 게 아니에요, 이런 것들이요. 거듭남은 어떤 사람의 구원에 들어간 빛 때문에 거듭나지는 거지 계시요. 지금 거듭남이 없어요. 왜 없느냐? 구원 속에 못 들어가. 왜? 구원의 오해 때문에. 구원은 변화인지 몰라요. 구원은 그냥 교회 되는 게 아니에요. 구원은요. 내가 하나님 앞에 합당해지는 것. 어떻게 구원받을 정도 합당해지는 거예요. 그 변화가 다른 영혼에게 왜요? 임팩트를 주는 거예요. 그 영혼에게. 드디어 신앙인데 이 신앙심 뭐예요? 진짜 신앙심이죠. 그래서 7080 옛날 노래 보세요. 얼마나 아름다운 거야. 아름답잖아요. 노래들이. 참 아름다워요. 노래들이. 지금은요. 물론 지금은 저도 말하겠지만 아름답지 않아요. 아름다워요. 왜요? 그런 좋은 심령 가운데 나오는 뿜어나오는 그런 모든 아름다움이 있는 거예요. 심령이 다 나오죠. 아름다움이. 문학도 다 나오는 거예요. 심령의 아름다움. 아름다움이 건너에 있던 그런 과거 20세기 있던 것이 지금 이제 퇴색한 거예요. 이제는 기대할 수 없어요. 인간이 악한 이상, 인간이 죄를 짓는 이상 거듭남 구원 영생은 다 의미 없는 그냥 구호에 불과한 거예요. 인간이 선해지지 않는 한 아무 의미 없는 겁니다. 마치겠습니다.